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어요. 종. 빌레몬에게는 원수지간. 지금 여러분들 빌레몬은요, 오네시모를 바라봤을 때 죽이지만 않아도 대단한 빌레몬이라고요. 당시 죽었어야 됐거든요, 도망간 종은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용서하라라고 한 것은 대단히 힘든 일입니다. 그 하찮은 자를 용서만 해도 힘든데 그 빌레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, 너는 앞으로 이 오네시모를 날 대하듯이 대해줘. 그 자를 섬겨달래요. 빌레몬아, 너가 오네시모를 내가 얘기했으니까 챙겨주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 이제 그 오네시모의 인생과 그의 사역과 그의 삶을 빌레몬 너가 책임지고 그 친구를 사랑하면서 섬겨주길 바래. 아, 바울이 얘기했으니까요. 예수님이 얘기했으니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너가 너 스스로 제가 오네시모를 사랑합니다. 제가 오네시모를 챙기기로 했습니다. 오네시모는 제가 사랑하기에 충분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 친구를 꽉 품고 가길 바래. 그걸 요구한 게 여러분들 지금 바울이에요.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친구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여러분들 그만큼의 큰 상처와 희생을 겪어달라는 거예요. 성경책을 아무리 다 뒤져봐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진리예요. 편하게, 편하게 사랑하라는 구절이 하나도 없어요. 그 무리한 사랑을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거예요.